야곱이 그 길을 진행하더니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창세기 삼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 마하나임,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가난할 때, 힘들 때, 병들었을 때나 외로울 때에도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도우시네. 마하나임. 세상 죄에 빠질세라 우리를 건지시고 바른 길로 언제나 인도하시네. 마하나임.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군대는 무한한 힘이 있어 악한 마귀 대적하며 우리 위해 싸우시네. 야곱의 하나님 마하나임. 나의 하나님, 쉴 곳 없는 내 영이 주님을 앙망하오니 내게도 임하소서 나의 하나님 마하나임.